스트레스 팡팡 날려주는 팡팡 클래스. 온라인으로 즐기는 도예체험 프로그램 팡팡 클래스. 저는 마음빚다공예연구소 팡팡쌤 이은입니다. 고려청자, 고려상감청자, 상감청자. 같은 듯 다른 듯 비슷한 말처럼 들리는데요. 말 그대로 고려청자는 고려시대에 만든 청자를 말하는 거고, 고려상감청자는 고려시대의 상감기법으로 만든 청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감청자는 상감기법으로 만든 청자인 겁니다. 우리가 오늘 그 상감기법을 체험해 볼 텐데요. 상감이 무슨 말일까요? 도자기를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도자기 위에 문양을 그려 음각하고 거기에 색토를 넣어서 꾸미는 도자기 장식기법입니다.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려니 망칠까봐 두근두근 떨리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도안지를 이용하면 그림을 쉽게 멋지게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문양지를 키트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색깔펜으로 도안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빨간 펜을 이용하는 건 검은색 도안지를 색깔펜을 이용하면 구별하기 쉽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종이를 살짝 들어서 키트 위에 그림이 잘 그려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도안지에 구멍이 나도 괜찮아요. 힘 조절은 좀 세게 하면 도안지 밑그림이 강하게 나올 거고, 천천히 약하게 그려주면 밑그림이 조금 더 연하게 되겠죠? 천천히 자기 생각을 표현해 주세요. 선생님처럼 준비된 도안지를 이용해도 좋고 자기가 도안을 직접 그려도 좋아요. 그림을 그리다가 생략하고 싶은 부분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도안지에 그림을 완성했으면 도안지를 떼보겠습니다. 도자기 위에 밑그림이 예쁘게 그려졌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뭐 안 쓰는 연필도 좋고 뭐 못 쓰는 볼펜도 괜찮고 끝이 좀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밑그림을 따라 그려줍니다. 힘을 좀 세게 눌러서 하면 홈이 깊게 파이겠죠? 이게 도자기를 음각한다고 하는 거예요. 음각하는 도구가 따로 있긴 하지만 간편하게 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그림을 그릴 수 있죠? 천천히 음각을 해주세요. 음각할 때 나오는 흙가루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공기 중에 흙가루는 금방 마르게 돼서 잘 털립니다. 이렇게 음각하고 흙가루를 스펀지로 살살 털어주세요. 도자기 키트를 바닥에 쾅쾅 내리치면 안 돼요. 깨질 수 있어요. 스펀지로 털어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도자기 키트를 정리를 하면 그림이 더 선명해져요. 이렇게 정리된 키트 위에 색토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그러면 음각된 틈으로 색토가 밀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색토가 스며들어간 곳에 남아있게 되겠죠? 색깔흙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펀지로 닦아주세요. 스펀지가 너무 말랐으면 스프레이로 물을 살짝 뿌려서 닦으면 깨끗이 닦아질 수 있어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한 도자기를 이틀, 삼 일 정도 말려서 가마에 굽게 되면 완전한 청자가 되는 거예요. 청자색 유약을 발라서 굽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상감 청자가 되는 거죠. 오늘 만든 체험 작품을 구멍을 뚫어서 벽걸이 액자로 이용해 보려고 해요. 펀칭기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런 펀칭기가 없으실 텐데요. 빨대를 이용해 보세요. 빨대 끝에 물을 묻혀서 구멍 뚫을 위치에 올려놓고 살살살살 돌려주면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상감청자 만들기 체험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은 오늘 상감청자 체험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상감청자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엄청나게 많은 실패와 도전이 반복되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고려청자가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소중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생각을 멈추지 말고 꾸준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팡팡 클래스였습니다.